안녕하세요. 한 주 동안 어떠셨어요? 자, 오늘은 무릎 뒤쪽 통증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무릎 아프신 분들 중에 어디가 아프세요? 여쭤봤을 때 무릎 뒤가 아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무릎 뒤쪽은 이제 이 뒤쪽인데, 여기 뒤쪽인데 그 중에서 뒤인데 뒤 중에서도 이 양 옆쪽이 아니고 딱 가운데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게 이제 본인이 잘 모르시다가 제가 이렇게 조금 집요하게 여쭤보다 보면 가운데인 것 같아요 라고 표현하시고, 그 가운데 이렇게 접었을 때 쏙 들어간 부분 아파하시거든요. 우리가 소위 말해서 오금이라고 표현하는 무릎 오금이 아프신 경우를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자, 여기죠, 여기. 여기가 아프신 건데 이 부분이 아플 때 원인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여기를 걷어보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이제 종아리 근육들이 덮고 있지만 그 안에 보면 오금을 덮고 있는 근육이 있어요. 이렇게 생겼는데 요 근육이 원인이 돼서 오금 통증을 일으키는 거예요. 자, 항상 설명드리듯이 아픈 근육은 뭉치면서 짧아져요. 오늘 아픈 근육은 이 근육이에요. 이 근육이 아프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뭉친 근육이 골막을 자극해서 염증을 설, 염증을 형성한다고 설명드렸죠. 자, 이렇게 붙는 근육이 단축되면서 요 정, 요 정강이 뼈를 자극해서 이쪽에 염증을 형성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움직일 때마다 이 근육이 힘이 들어갈 때 이 부분을 자극해서 이 부분이 아프니까 무릎 뒤 가운데가 아파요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거죠. 그런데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여기를 아파하시는 분이 있고 뒤가 아픈데 거기 아프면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옆쪽이 같이 아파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. 이렇게 타고 옆을 짚으시는 분들도 같이 있거든요. 그럴 경우는 이제 요 뼈의 옆쪽을 딱 짚어요. 여기 손가락 하나로 딱 짚는 경우가 있어요. 넓게가 아니고. 그럴 경우는 이제 강력하게 이 오금, 요 근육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근육이 아플 때 그런 통증의 양상이 날 수가 있고, 또 하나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어, 그런 표현을 많이 하세요. 걷다가 무릎에 힘이 순간 팍 풀려서 무릎이 풀썩 꺾여요. 이런 표현을 많이 하시거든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이 근육의 주된 역할이 우리가 이렇게 섰을 때, 이렇게 섰을 때 무릎이 굽혀진 상태로 있다가 이렇게 딱 피면서 딸깍 하고 잠기게 되죠. 요걸 잠기고, 이걸 잠그고 유지해주는 근육인데 이 순간 이 근육에 힘이 들어가면 아프니까 이게 탁 풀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릎을 제대로 잠그지 못하고 자꾸 풀리면서 풀썩 주저앉는 그런 표현을 많이 하시는 거죠. 그래서 어, 그런 표현을 하실 때는 또 이 오금 근육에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치료해 좀 좋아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무릎 뒤쪽이 아프신 분들은 여기 요, 요 쏙 들어간대. 자, <laughs> 저 이쪽 위쪽보다는 요 아래쪽 위주로 이렇게 한번 지그시 눌러보세요. 무릎 깊숙한 속으로. 그럼 굉장히 아픈 부분이 있을 거고, 거기를 잘 마사지 좀, 좀 좋아질 수 있고요. 그것만으로 해결이 안 되면 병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면 돼요. 주사나 충격파 같은 치료로 좋아지게 만들 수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무릎 뒤쪽 아프신 분들은 어, 꼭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.